잠시 후 11시 30분부터 GS칼텍스 주식회사 창립 48주년 기념식이 시작됩니다. 식순은 국민의례 그리고 GSC웨이 실천문 제창, 부회장님의 기념사, 표창 및 시상, 그리고 사과 제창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그리고 기념식 직후 수상자 오찬이 이어지게 됩니다. 수상자 여러분들은 기념식 직후 아모리스홀 옆 오찬장으로 이동하시어 지정된 자리에 착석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시상은 모범사원 표창, 장기 근속자 기념패 수여, 안전환경 경진대회 시상, 밸류 넘버원 그랜드포럼 입상자 시상 순으로 진행되겠습니다.
모범사원 표창은 33명을 대표하여 본사와 공장 소속 대표자 각 1명, 장기 근속자는 20년, 30년, 35년 근속자 대표 각 1명에 대한 기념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안전환경 경진대회 시상은 최우수상 1팀, 우수상 3팀, 장려상 4팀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2015년 밸류 넘버원 그랜드 포럼 시상은 특별 대상, 대상 1팀, 최우수상 1팀, 우수상 2팀, 장려상 1팀, 우수 COP 2팀에 대한 시상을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사과를 제창한 후 수상자 오찬이 있겠습니다. 수상자 여러분들은 기념식 직후 아모리스홀 옆 오찬장으로 이동하시어 지정된 자리에 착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행사는 인터넷 생중계로 진행됩니다. 여수공장, 대전기술연구소, 인천윤활유공장, 부산물류센터. 지금 잘 들리시나요? 원활한 행사 진행을 위해 휴대전화는 끄거나 진동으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부터 GS칼텍스 창립 48주년 기념식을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국민의례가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서서 단상의 국기를 향해 주시기 바랍니다.
국기에 대하여 경례. 바로.
다음으로는 GSC 웨이 실천문을 제창하겠습니다. GSC 웨이 실천문. 우리는 신뢰, 유연, 도전, 탁월을 바탕으로 먼저 생각하고 앞서 실행한다. 이성과 역량을 결집한다. 가시적인 성과를 창출한다. 우리는 GSC 웨이 실천을 통해 비전을 달성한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다음은 부회장님께서 기념사를 하시겠습니다.
친애하는 GS칼텍스 가족 여러분, 창립 48주년을 맞아 전 임직원이 함께 창립 기념을 축하하게 된 것을 매우 기쁘게 생각합니다. 오늘이 있기까지 회사의 성장과 발전을 위해 노고를 아끼지 않은 모든 임직원 여러분께 감사드립니다. 아울러 오랫동안 한결같이 신뢰와 성원을 보내주신 고객과 파트너 그리고 주주 여러분께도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GS칼텍스 임직원 여러분, 현재 경영 환경은 세계적인 경기 침체와 경쟁이 심화되는 국내외 시장 상황으로 인해 여전히 예측이 불투명한 상황입니다. 이러한 의미에서 2015년은 매우 중요한 한 해입니다. 창립 이래 지금껏 우리 회사는 두 번의 오일 쇼크와 IMF 외환위기 그리고 2008년 글로벌 금융위기 등 수많은 어려움을 슬기롭게 극복하며 미래를 개척해 왔습니다. 이를 바탕으로 지금부터는 열린 마음으로 현재 우리의 역량을 냉철히 분석하여 더 크게 도약할 수 있는 발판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를 위해 반드시 실천해야 할 네 가지 사항을 당부하고자 합니다. 첫째, 급변하는 환경 속에서도 지속 성장할 수 있는 강한 조직이 되어야 합니다. 이에 회사의 모든 조직은 지난해에 이어 올 한 해도 수익성 향상을 통한 재무 건전성 강화라는 경영기조 달성에 집중해 주길 바랍니다. 튼튼한 내실이 바탕이 된다면 아무리 어려운 환경이 찾아와도 이를 극복하고 슬기로운 기회를 만들어낼 수 있을 것입니다. 둘째, 활발한 변화 혁신 활동을 지속해야 합니다. 과거의 업무 처리 방식과 관습적인 사고에서 좋은 것은 더욱 발전시키고 잘못된 것은 과감히 변화시켜야 합니다. 특히 올해는 현업 주도로 자율적인 변화 혁신 활동을 추진하고 있는데, 이러한 도전이 조직의 근본적인 체질 개선과 실질적인 성과 창출에 연계될 수 있도록 여러분 모두의 관심과 더 많은 노력을 당부드립니다.
셋째, 어려울 때일수록 기본에 충실하고 본인의 역할을 더욱 악착같이 수행해야 합니다. 이를 위해 임직원 간의 격의 없는 소통과 스킨십을 강화하여 회사와 나의 발전을 위해 실제로 중요한 일이 무엇인지를 자유롭게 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이러한 노력들이 어떻게 해야 성과로 이루어질 수 있을지를 항상 고민하며 그 결과를 반드시 실천에 옮길 수 있는 문화를 만들어 주길 바랍니다. 넷째, 안전환경과 노사화합은 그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사소한 과정이라도 중요하게 살피며 완벽을 기하는 안전환경관리는 다른 무엇과도 타협할 수 없는 기본 가치입니다. 이와 더불어 원활한 소통과 열린 마음을 통한 상생의 노사관계 또한 안정적인 경영활동의 근간임을 명심해 주시기 바랍니다. GS칼텍스 가족 여러분, 창립 47주년을 맞아 새로운 미래를 다짐하는 오늘, 앞서 언급한 네 가지를 나부터 작은 것부터 최선을 다해 실천해 주시기 바랍니다. 아울러 회사와 고객, 협력사 모두가 더불어 성장하는 사회를 만들도록 우리 함께 노력합시다. 다시 한번 여러분의 노고를 치하하며 가정의 달 5월을 맞아 여러분과 여러분 가정에 건강과 행운이 가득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은 표창 및 시상이 있겠습니다. 시상은 부회장님께서 직접 해주시겠습니다.
먼저 모범사원에 대한 표창이 있겠습니다. 수상 대상자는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모범사원 표창은 2014년 한 해 동안 GSC웨이를 모범적으로 실천한 33명을 대표해 본사와 공장 각 한 분에게 시상하겠습니다. 대표 수상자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모범사원에게는 상패와 상금 70만 원이 수여됩니다. 장기현 부팀장 대독하겠습니다. GSC웨이 모범사원 정유 1팀 부팀장 장기현. 위 사람은 평소 업무 수행 시 GSC웨이를 적극적으로 실천하여 모든 구성원의 귀감이 되므로 회사 창립 48주년을 맞이하여 모범사원으로 포상함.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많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김성호 대리, GSC웨이 모범사원 대전 충북지사 대리 김성호. 이하 내용 같습니다. 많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수상자들께서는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장기 근속자에 대한 기념패 수여가 있겠습니다. 수상 대상은 20년 근속 175명, 30년 근속 70명, 35년 근속 18명 등 총 263명입니다. 이 자리에서는 20년, 30년, 35년 근속 대표에게 기념패를 수여하겠습니다. 수상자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20년 근속 국윤석 팀장. 기념패 베이스오일 영업 1팀 팀장 국윤석. 귀하는 입사 후 20년간 맡은 바 직무에 충실하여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많은 박수 부탁드립니다. 30년 근속 김응식 부사장. 기념패 S&T본부 부사장 김응식. 귀하는 입사 후 30년간 맡은 바 직무에 충실하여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35년 근속 김성일 차장. 지역사회공헌팀 차장 김성일. 귀하는 입사 후 35년간 맡은 바 직무에 충실하여 회사 발전에 기여한 공로가 크므로 이를 기념하기 위하여 이 패를 드립니다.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안전환경경진대회 시상을 하겠습니다. 회사는 GS칼텍스 사업장 간의 선의의 경쟁을 통해 전 임직원의 환경안전의식을 높이고 각 사업장의 지속적인 무재해를 위하여 1998년부터 안전환경경진대회를 실시해오고 있습니다. 최우수상에게는 상패와 상금 300만 원, 우수상에게는 상패와 상금 200만 원, 장려상에게는 상패와 상금 100만 원이 각각 수여되겠습니다. 수상 대상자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HCR 2팀 대독하겠습니다. 최우수상 HCR 2팀. 위팀은 전 구성원들의 적극적인 환경안전관리활동과 탁월한 성과로 2015년도 GS칼텍스 안전환경경진대회에서 위와 같은 성적을 올렸기에 이를 치하여 상패를 수여합니다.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많은 격려의 박수 부탁드립니다. 인천물류센터 우수상 인천물류센터, 내용은 같습니다. 개전 Reliability 팀 우수상 개전 Reliability 팀, 내용은 같습니다. 인천 윤활유 공장 우수상 인천 윤활유 공장, 내용은 같습니다. 장치팀 장려상 장치팀, 내용은 같습니다.
석유화학 2팀, 장려상 석유화학 2팀, 내용은 같습니다. GS 에코메탈 주식회사, 장려상 GS 에코메탈 주식회사, 내용은 같습니다. GS 바이오 주식회사, 장려상 GS 바이오 주식회사, 내용은 같습니다. 수상자께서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이어서 2015년 Value Number 1 Grand Forum 시상을 하겠습니다. 회사는 변화 혁신 우수 활동자를 시상 격려하고 best practice를 공유하기 위해 지난 4월 20일 2015년 Value Number 1 Grand Forum을 실시했습니다. 수상 대상자는 단상으로 올라와 주시기 바랍니다. 특별 대상인 V프로젝트 세컨드 웨이브 팀에게는 상패와 격려금 1,000만 원이 전달됩니다. V프로젝트 수행 리더인 박찬호 MBB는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대독하겠습니다. 특별 대상 V프로젝트 세컨드 웨이브. 위 과제 수행팀은 Value Number 1 활동을 통해 탁월한 성과를 창출하여 전 임직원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를 치하하여 상패를 수여합니다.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다음은 대상입니다. 대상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격려금 700만 원이 전달됩니다. 이정희 부장 앞으로 나와주십시오. 대독하겠습니다. 대상 생산본부 CAPEX 정비비 절감. 위 과제 수행팀은 Value Number 1 활동을 통해 탁월한 성과를 창출하여 전 임직원의 모범이 되었기에 이를 치하하여 상패를 수여합니다. 2015년 5월 19일 GS칼텍스 주식회사 대표이사 부회장 허진수. 박수 부탁드립니다. 다음은 최우수상입니다. 최우수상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격려금 500만 원이 전달됩니다. 최우수상 파노라마 선루프 프레임용 탄소 섬유 복합소재 개발. 이영탁 차장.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우수상 수상입니다. 우수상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격려금 300만 원이 전달됩니다. 손일건 팀장, 우수상, 연결 관점 손익 최적화, 내용은 같습니다. 이도훈 차장, 우수상, 영업자산 관리 프로세스 개선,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장려상 수상입니다. 장려상 수상자에게는 상패와 격려금 100만 원이 전달됩니다. 한성민 부장, 장려상, 공정 최적화와 개량 개선을 통한 에너지 절감 및 수익성 향상, 내용은 같습니다. 다음은 우수 COP 시상입니다. 우수 COP 두 팀에게는 상패와 격려금 100만 원이 전달됩니다. 이성희 사원, 우수 COP, 에코십이 시장에 미치는 영향 분석 대응 방안, 내용은 같습니다. GS엠비즈 박근영 주임, 우수 COP, 고객 유형 분석을 통한 대응 방안 모색, 내용은 같습니다. 모두 자리로 돌아가 주시기 바랍니다.
부회장님께서는 이제 자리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회사 사과제창이 있겠습니다. 모두 자리에서 일어나 주시기 바랍니다. 다 같이 힘차게 불러주시기 바랍니다.
내일을 향해 달려가는 에너지 리더, 사랑으로 하나 되는 GS칼텍스, 모두가 함께하는 행복한 세상, 언제나 우리 곁에 GS칼텍스 모두가 꿈꾸는 아름다운 미래, 우리 곁에 언제나 GS칼텍스. 세상을 움직이는 에너지 리더, 미래를 밝혀주는 GS칼텍스. 가슴을 활짝 펴고 나아가리라. 우리의 희망찬 미래 위해 GS칼텍스.
모두 자리에 앉아주십시오. 이상으로 GS칼텍스 주식회사 창립 48주년 기념식을 모두 마치겠습니다. 전 수상자는 부회장님과 함께 기념 촬영이 있을 예정이오니 앞으로 나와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 수상자들과 부회장님께서는 기념 촬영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예, 앞으로 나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임직원 여러분께서는 부회장님을 비롯한 임원들께서 먼저 퇴장하실 때까지 잠시 기다리셨다가 퇴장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어서 바로 옆 아모리스홀 오찬장에서 수상자 오찬이 있사오니 수상자들께서는 지정된 자리에 착석해 주시기 바랍니다.